안녕하세요, 쟁잉입니다. 오늘도 3일 다꾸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새로운 다이어리에 다꾸를 해줄 겁니다. 이거는 10x10에서 에코드 소울 다이어리를 구매했고요. 저는 핑크색으로 구매를 했어요. 디자인이 완전 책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여기 중간중간에 예쁜 금박도 박혀있고 이게 진짜 예쁜 게 여기 책 등이 이렇게 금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게 좋은 점이 여기 앞장에 사진을 넣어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엽서 같은 거 넣어서 취향껏 바꾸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기다가 오늘 처음으로 다꾸를 같이 해볼 거예요. 이렇게 첫 장은 완전 감성 있게 되어 있고 여기가 첫 장입니다. 이거는 새로 산 스티커인데 한번 뜯어볼게요. 이번에 트웬티에서 하트십 스튜디오 작가님 스티커를 구매했어요. 근데 요거는 모조지 같은데 요것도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먼저 요거는 덤 스티커 같아요. 요런 원형 스티커 두 장이랑 요것도 원형 스티커, 그리고 메모지. 요거는 겨울 스웨터 느낌인데 색감이 알록달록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요 메모지랑 요거 모조지 팩이랑 요게 아마 신상팩일 거예요. 요 스티커를 보여드리면 슈퍼마켓 스티커, 봄바람 스티커, 아기 돼지의 산책. 제 프로필이 돼지잖아요. 그래서 이 돼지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사과농장. 이렇게 스티커 4장이 신상이고요. 요거는 모조지 팩이고 빨래하는 거랑 요거는 차 마시는 거, 요거는 구름 위에 있는 건가? 요거는 다이어리 셋업하는 건가? 요거는 비눗방울, 요거는 거실에 가족들끼리 모여있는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가 모조지 한 세트고요. 오늘은 이 스티커로 다꾸를 해볼게요. 일단 모조지부터 골라볼게요. 모조지는 오늘 구매한 거 아니면은 예전에 구매했던 요런 모조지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너무 귀엽다. 요거 말풍선이랑 뭔가 스티커들이 야외에 있는 스티커들이 많아서 요것도 귀여울 것 같아요. 뭔가 너무 가을 느낌이긴 한데 일단은 꺼내줄게요. 일단 모조지는 이렇게 더 꺼내줬고 여기서는 요거 아니면 요것도 귀엽겠다. 근데 요거는 실내라 가지고 일단 여기서 한번 써볼까요? 제가 여기 스티커는 예전에도 한번 구매를 했었는데 한 번도 아직 사용은 안 해봤거든요. 오늘 처음 사용합니다. 모조지는 썼었는데 스티커는 첫 사용입니다. 뭔가 마테는 이런 연한 색감이랑 어울릴 것 같아서 이 마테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였고 위쪽에도 이런 파스텔한 거? 뭔가 색깔이 잘 어울릴 것 같죠? 이렇게 붙여줬고 모조지를 이거를 너무 붙이고 싶은데 너무 가을 느낌인 것 같죠? 저만 그런가요? 얘는 가을에 쓰겠습니다. 요거를 넣을까? 일단 요 모조지는 여기에 완전 찰떡인 것 같아서 바로 붙여줄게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다가 그리고 스티커 중에서 요거 소풍하는 것도 귀엽고 요거 사과도 귀엽다. 요거 사과. 여기서 가장 큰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스티커가 엄청 탄탄하다. 한번 붙으면은 잘 안 떨어지는 재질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완전 사과 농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은 사과 좋아하시나요? 저는 요 빨간 사과보다 청사과 있잖아요. 아오리 사과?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요번에 인스타에다가 유튜브 어떤 영상 가장 좋아하시는지 투표를 해봤었거든요. 그때 보기가 다꾸 영상이랑 바인더 영상이랑 하울 영상 그리고 기타 등등이 있었는데 역시 다꾸 영상이 제일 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좋아하시는 다꾸 영상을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스티커 너무 귀엽다. 아 맞다, 요거 안 붙였네? 요거는 어떡하지? 요거는 요 토끼 붙여볼까요? 여기다가. 스티커는 요 정도만 붙이고 요런 데코 스티커 좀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이고 요일이랑 날짜 붙여줄게요. 다꾸는 요렇게 완성이 됐고요. 글씨 써주고 올게요. 짠! 요렇게 글씨를 다 써줬고요. 여기에다가 비즈마테 하나만 붙여줄게요. 이번에 요거 비즈마테 투명으로 구매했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중간중간에 은박도 들어있어서 더 영롱합니다.
이렇게 엄청 예쁘죠? 반짝반짝거립니다. 그리고 아까 받은 요 동그란 덤 스티커 있잖아요. 돼지가 없는 게 너무 아쉬워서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다꾸도 완성입니다. 오늘 새로운 다이어리 쓰는 김에 제가 어제 무인양품에 가가지고 요 색깔 펜들 새로 구매했거든요. 요거 연두색이랑 주황색 요거 두 가지 색상 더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첫 장에다가 써줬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무인양품 하니까 생각났는데 제가 럽 알파벳 작가님 요 바인더 있잖아요. 요게 무인양품 제품인데 제품명을 몰라가지고 이번에 갔을 때 제대로 알고 알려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요 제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분께 여쭤보니까 요 바인더가 지금 재고가 없고 언제 들어올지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요거 정보 많이 물어보셨는데 제가 만약에 요거 구할 수 있게 되면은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 저 바인더를 구매하러 갔다가 요 펜을 구매하고 왔습니다. 그럼 1일차 다꾸는 여기까지고요. 2일차 다꾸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꾸 2일차입니다. 제가 여기다가 어떤 엽서를 넣을까 하다가 요 귀여운 돌고래 타고 있는 요 친구 엽서를 붙여줬어요. 그리고 제가 첫날 7일날 다꾸를 했는데 요날 이후로 다꾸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서 벌써 지금 11일이거든요. 그래서 혼자라도 이렇게 다꾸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다가 다꾸를 해줄 거고요. 제가 원래 다이어리는 양면 꽉꽉 채워서 쓰는 걸 좋아하는데 여기는 180도까지는 안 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다가 다꾸를 해줄 겁니다. 오늘은 이 스티커 4장으로 다꾸를 해줄 겁니다. 요거는 제리 작가님이랑 크리미 크럼즈 작가님 콜라보 스티커인데 엄청 귀여워서 오늘 한번 예쁘게 써볼게요.
모조지는 이렇게 두 장 골라봤고요. 뭔가 오늘 스티커가 여러 가지 색감이 들어있어서 요 무지개 포션을 골랐습니다. 파스텔하니 아주 잘 어울리겠죠? 그리고 오늘 마테는 지금 여기 앞에 마테들이 조금 많죠? 이번에 제가 월간문구에서 귀여운 마테들을 조금 구매했습니다. 몇 개는 써본 것도 있지만 아직 안 뜯은 것도 있어서 오늘 어울리는 거 한번 써볼까요? 뭔가 요 딸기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아니면 요거? 요거는 고양이 패치 마테인데 색깔이 파스텔에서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요거 둘 다 써볼까요? 위아래? 요걸로 위아래 붙여줍시다. 요 마스킹 테이프 둘 다 처음 써보는데 색감 너무 예쁘다. 요거는 완전 파스텔하고 요것도 알록달록하게 색깔이 들어가서 오늘 스티커랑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모조지부터 붙여볼까요? 일단 오늘 넣고 싶은 스티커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스티커들도 되게 큼지막해서 조금 신중히 붙여야 됩니다. 이게 스티커를 보니까 요 두 가지 스티커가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요 두 가지 스티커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컨셉을 뭔가 요게 더 파스텔하니까 요걸로 붙여볼까요? 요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너무 예뻐. 그리고 요거가 예쁘겠다. 제가 이번에 생일 선물로 친구한테 재봉틀을 선물 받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원단 사가지고 다이어리 커버 만드는 거에 빠졌거든요. 이번에 다이어리 커버를 만든 게 있는데 인스타에 한번 올렸었거든요.
짜잔! 이렇게 다이어리 커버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똑딱이로 만들어줬고, 근데 똑딱이보다 저는 자석이 더 편해서 다음에는 자석으로 만들려고요. 이렇게 A6 사이즈로 커버를 만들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제가 이런 누빔 원단을 좋아해서 이런 천을 구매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봉 실력이 좋아지면은 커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도 준비할 생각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얼른 재봉틀 공장을 돌려보겠습니다. <laughs> 하루 종일 연습해야지. 인스타 스토리로 사진 한 장 올렸었거든요. 근데 예쁘다고 칭찬을 엄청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무튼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이벤트도 얼른 준비해오도록 할게요. 오늘 아침에 비가 살짝 왔거든요. 완전 미스트처럼. 그래서 뭔가 딱 이 스티커랑 잘 어울립니다. 스티커는 이렇게 붙여보고 요 마테들 중에서 요게 라벨 마스킹 테이프거든요. 요거를 하나 붙여봅시다. 저는 요 하늘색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얘는 다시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이고 오늘 요일이랑 날짜도 붙여줄게요. 이렇게 요일이랑 날짜 붙여줬고 여기 빈 공간 좀 채우고 글씨를 써볼게요. 요런 거 제가 정말 싫어하는 토마토 하나쯤은 붙여줘도 됩니다. 이런 거랑 풀떼기. 저 풀떼기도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스티커는 다 붙여줬고 글씨를 써주고 올게요. 짠! 이렇게 글씨를 다 써줬고요. 지금 여기 빈 공간 조금만 채워볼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다꾸도 완성입니다. 일단 새로 산 마테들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 중간에 넣은 모조지도 예쁘고 요 콜라보 스티커는 아끼다가 써준 건데 역시나 예쁩니다. 그러면 2일 다꾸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3일차 다꾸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3일차 다꾸입니다. 어제 요 다꾸를 했었으니까 요 뒤에다가 다꾸를 해줄 거고요. 오늘은 요 김밥 스티커 요거랑 같이 쓰고 싶은 게 있어서 일단 요거 한 장이랑 스티커는 요렇게 3장으로 분식 느낌도 나고 편의점 음식 느낌도 나고 요거랑 모조지를 골라보겠습니다. 모조지는 요렇게 3장 골라봤는데 일단 뭔가 요게 김밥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일단 마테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마테는 요렇게 한번 골라봤습니다. 일단 요거 지붕 마테를 위쪽에다가 요렇게 붙여볼게요. 이렇게 위아래 붙여줬고 모조지를 뭐가 더 잘 어울릴까요? 뭔가 여기 주황색이 있어서 요 위에 거를 붙여볼게요. 근데 일단 제일 큰 스티커를 붙이고 싶어서 이거 쪼람지 스티커를 붙일까요? 제가 요즘에 재봉틀에 빠졌잖아요. 그래서 막 예쁜 원단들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저는 그냥 천 원단보다는 누빔 재질의 원단을 좋아하거든요. 그게 더 폭신폭신하고 더 다이어리 커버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는 누빔 재질의 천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여름이잖아요. 저는 누빔 재질을 원래 좋아해서 상관은 없지만 이제 이벤트로 나눠드릴 때 뭔가 겨울 느낌 나는 이런 다이어리 여름에도 쓰시나요? <laughs> 저는 이렇게 폭신한 걸 좋아해서 앞으로도 이런 천을 구매할 것 같긴 한데 누빔 천도 괜찮으신지 댓글로 의견 알려주세요. 제가 다이어리랑 같이 드리려고 안에 다이어리도 구매를 했거든요. 얼른 연습해서 이벤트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너무 귀여워. 요거는 요 스티커도 사이즈가 커가지고 사이즈가 좀 애매합니다. 벌써 좀 꽉 찼네요. 요 라면도 붙이고 싶은데 라면까지 붙이면 너무 too much인가요? 이렇게? 일단 요 정도만 붙이고 요일이랑 날짜 붙여볼게요. 요거는 예전에 덤으로 받은 스티커인데 요거 붙이고 숫자 붙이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별? 이렇게 제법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인스타에 가끔씩 제 다꾸 영상 보고 다꾸한 것들 올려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뭔가 되게 뿌듯하고 제 영상을 보면서 같이 다꾸한다고 생각이 드니까 뭔가 진짜 다꾸 친구가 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지금 붙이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요거까지만 붙이고 <laughs> 그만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얘랑 얘까지만 이렇게 풀숲에 아이들도 놔주고 요 뽀짝이들만 조금 채우고 이제 글씨를 쓸게요. 그리고 오랜만에 가져온 저의 요 애착 별 스티커. 요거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오늘도 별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스티커는 다 붙여줬고 이제 글씨를 써주고 올게요. 짠! 이렇게 글씨까지 다 써줬고요. 여기 빈 공간 채워볼게요. 빈 공간에는 일단 요 나머지 김밥, 그리고 요거는 우동에 들어가는 그건가? 요런 것도 체리도 붙여주고요. 그리고 요 빈 공간에 요거 아이스크림 하나 붙이면은 여기만 채우면 되겠다. 여기다가는 마테를 채워주겠습니다. 요거 저번 다꾸에서도 썼지만 요런 빈 공간 채우기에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늘 3일 다꾸도 완성입니다. 오늘 다꾸 진짜 맘에 든다. 뭔가 모조지를 이렇게 정가운데 붙인 적은 거의 없는데 이것도 은근 매력있고 예쁘네요. 그러면 처음 다꾸부터 볼게요.
첫 다꾸는 이렇게 되게 파스텔하게 다꾸를 해줬고요. 그리고 두 번째 다꾸는 요것도 파스텔하니 엄청 예쁘고요. 그리고 마지막 오늘 다꾸는 조금 비비드한 색감으로 했습니다. 이번 3일 다꾸에서는 어떤 다꾸가 제일 마음에 드셨을까요? 저는 이번 다꾸에서 너무 다 마음에 드는데 뭔가 요게 조금 마음에 드네요. 세 번째 다꾸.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3일 다꾸도 완성을 했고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